이 말탄 자의 뭐 군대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 숫자가 2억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16절 한번 봅시다. 시작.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예, 이 네 천사들이 풀어놓아 사람을 죽이게 하는 이 마병대 숫자가 2만만이라고, 2억이라고 그 사도 요한이 들은 겁니다. 정확한 숫자입니다. 그렇다면 2만만의 마병대가 누구일까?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 뭐 대표적인 한 두 가지 해석이 있는데, 먼저 이들을 무장한 군대라고 해석하는 해석이 있습니다. 여러분, 1970년대 들어서면서부터 이 중국이 자신들의 나라에 2억의 군대가 있다고 자랑해오고 있어요. 그 정도 되죠? 예비군하고 합치면 한 2억 되겠죠? 지금 전체 인구가 10억이 넘어가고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중국군. 투입된 군대도 있지만 예비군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자신들이 동원할 수 있는, 전쟁에 동원할 수 있는 군대가 2억이라고 1970년대부터 그걸 자랑해오고 있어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성서학자들이 아, 이 2억의 군대가 혹시 중국군이 아닐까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17절부터 19절까지 묘사되고 있는 마병대의 모습, 뭐 꼬리에서 불이 나오고 불과 연기와 황충, 이 모습을 보면서 어떤 군사전략가가 이 모습이 마치 무장한 헬리콥터, 그래서 코브라 헬기와 같은 헬리콥터의 모습하고 아주 유사하다라고 그렇게 해석해 놓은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세히 봅시다. 요한계시록 16장의 말씀, 우리가 그 본문 16절의 말씀, 우리가 본문에 있는 말씀 우리가 자세히 살피면 중국군을 비롯한 동방의 왕들이 참여하는 대규모의 전쟁은 여섯 번째 나팔의 재앙이 아니라 여섯 번째 대접의 재앙에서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게 아마겟돈 전쟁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중국 군대가 전쟁에 참여하는 전쟁, 성경에서 예언되어 있습니다. 동방의 왕들이 온다 그랬어요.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7년 대환란의 마지막 때에 이 동방의 왕들, 중국과 아무리 봐도 한국과 일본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 연합군이 이스라엘을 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아마겟돈 전쟁입니다. 이 중국이 참여하는 전쟁은 여러분 여섯 번째 나팔의 재앙이 아니라 요한계시록 16장에 나오는 여섯 번째 대접의 재앙에 해당되는 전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또 오늘 본문에서 묘사된 17절부터 19절까지 묘사된 이 마병대의 모습을 무장한 헬리콥터라고 해석한다면 결국 이 재앙을 위해서 2억 대의 헬리콥터가 동원된다는 얘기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현실성이 없는 해석이라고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마병대는 앞서 무저갱에서 올라온 황충들과 같이 불과 연기와 유황이 가득 찬 이 지옥으로부터 올라온 죽음의 사자들이라고 이렇게 이해하는 거예요. 뭐 사람의 군대가 아니라 어떤 영적인 세력이다. 지옥으로부터 올라온 그런 죽음의 사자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20절, 21절의 말씀에 보면 앞선 황충의 재앙과 마병대의 재앙을 경험하고도 이 재앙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저들의 죄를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20절, 21절 시작. 이 재앙에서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그 손으로 행하는 일을 회개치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적질을 회개치 아니하더라.
하나님께서 이러한 재앙을 내린다는 사실을 알아요. 어린 양의 진노가 쏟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저들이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아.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와 은총을 베풀어도 끝까지 그 하나님의 은총과 기회를 거부한 자들에게는 나중에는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들처럼 회개하고 싶어도 회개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 내려진다는 겁니다. 해봅시다. 기회를 주셨을 때
기회를 주셨을 때 회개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회개하고 싶어도 회개할 수 없는 그런 때가 찾아온다.
회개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회개하고 싶어도 회개할 수 없는 그런 때가 찾아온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출애굽기에도 보니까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10가지의 재앙을 내릴 때 한두 번 재앙을 겪고 나면 바로 왕이 깨닫고 회개했으면 10가지 재앙을 당할 이유가 없죠. 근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케 하여 그 10가지 재앙을 다 겪게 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한두 번 기회를 주셨을 때 회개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졌어요. 화인 맞은 양심과 같이 결국 회개하고 싶어도 회개할 수 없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다 받고 멸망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심판의 상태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 우리에겐 시간과 기회가 주어졌어요. 우리 요한계시록 9장 10장까지 가지 말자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아직 우리에게 은총과 기회, 이런 무섭고도 준엄한, 아니면 두렵고 정말 우리 끔찍한 그러한 재앙이 시작되기 전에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서서 이 재앙과 심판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은총이 여러분들에게 좀 있기를 주님께 좀 부탁을 좀 드립니다.
아멘.
알겠습니까?
아멘.
예. 앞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좀 돌아가는 그 시대의 흐름이 아주 심상치 않습니다. 심상치 않아요. 미국 경기가 계속 침체의 길로 갈 것이다. 제가 뭐 인터넷 Economic Collapse라고 그 미국에서 활동하는 그 독립 언론 같아요. 미국의 경제가 붕괴된다. 뭐 그런 주제를 가지고 그 뭐 운영하는 그 블로그가 있더라고. 그래서 봤더니 앞으로 미국 경기가 침체의 길, 또 세계 경제가 붕괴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20가지 이유에 대해서 쭉 설명하더라고요. 미국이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빚을 지금 지고 있다. 그리고 거기에 보니까 보십시오. 우리가 좀 그 길거리에서 노숙자들, 그런 사람들, 미국에서는 그런 사람들한테 푸드 스탬프라고 해서 그 나라에서 음식을 제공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표를 받으면 그걸 가지고 줄을 서가지고 밥을 먹는 건데, 그걸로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사람이 지금 미국 안에서 4,800만 명이래요. 4,800만 명이 쉽게 얘기해서 거지라는 얘기예요. 정부에서 주는 푸드 스탬프 있죠? 식권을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끼니를 해결한대요. 거기 사이트 보니까 그 유튜브에 올라온 게 있어요. 중산층으로 살던 사람이 갑자기 그냥 여러분 은행집 때문에 집을 샀는데 그 갚지 못해가지고 쫓겨나가지고 길거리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푸드 스탬프 가지고서 이렇게 줄 서가지고 밥 얻어먹고 그런 모습이 나와 있어요. 앞으로는 상황이 더 심각해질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미국에서는 이미 미국 전역에 FEMA 집단 수용소를 600개를 만들어 놨어요. 부시 정권 때부터. 왜 그런지 아십니까? 경제가 무너지면 미국 내에서 소요가 일어나고 민란이 일어날 걸 예측하고선 미리 벌써 한 10년 전서부터 600개의 집단 수용소를 만들어 놨어요. 연방정부와 주정부 사이에 여러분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내전으로 가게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2012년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보십시오. 세계 경제가 붕괴의 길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유럽의 여러분 금융사태도 그렇죠? 뭐 그리스라든지 이탈리 디폴트를 선언하기 직전까지 가 있는 상태인데 해결의 실마리가 없어요. 전 세계의 경제가 지금 침몰의 길, 타이타닉호와 같이 붕괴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 중간에 여러분 주가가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지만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 계속 내려갈 겁니다. 몇 년 동안에 여러분 자료를 보세요. 지금 그렇고 있어요. 우리나라 주가도 그렇게 될 겁니다.
이게 뭔지 아십니까? 세계 경제가 지금 붕괴되고 새로운 New World Economic Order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새로운 경제 질서. 그래서 결국에는 세계의 경제가 통합의 길로 갈 것이고 이 어려운 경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세계 영웅으로 적그리스도로 등장하게 될 겁니다. 그걸 바탕으로 해서 결국 세계 정부를 세우게 될 것이고 그가 다스리는 나라가 결국 성경에서 예언하고 있는 마지막 짐승의 정부, 세계 정부가 될 것이다 라고 많은 성서학자들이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시나리오대로 되고 있습니다. 많은 어려움들이 예측되고 있는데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달라. 이 환난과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은총을 달라라고 좀 기도하시고 하루하루 오늘이 내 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도 경건하고 의롭게 말씀 안에서 깨어서 이렇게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잠깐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